자, 이제는 원소와 원소의 이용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 원소라는 것은 수소와 산소와 같이 더 이상 다른 물질로 분해되지 않으면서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이다 라고 정의가 돼 있어. 우리가 라부아제가 주철관 실험을 통해서 물이 수소와 산소로 분해됨을 알 수 있지. 그래서 물은 원소가 아님을 알 수 있게 됐었어. 그치? 그러면 물이 분해돼서 수소와 산소로 분해가 됐을 때 이런 수소와 산소처럼 더 이상 다른 물질로 분해되지 않으면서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을 우리는 원소라고 얘기를 해. 원소는 종류에 따라서 성질이 다르고 화학 변화가 일어나도 원소는 변하지가 않아. 원소의 성질은 변하지가 않아. 현재까지 알려진 게 118가지 정도, 118가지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는 옆에 쓰여져 있지만 자연에서 나온 것도 있고 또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것도 있어. 우리 주변의 모든 물질은 원소로 이루어져 있어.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물질은 기본 성분인 원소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 우리가 알고 있는 물질 중에는 물도 있지, 또 소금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설탕도 있을 거고 등등등 엄청 많은 물질들은 모두 원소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자, 원소는 크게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로 이루어져 있고 탄소, 수소, 산소, 질소 이런 것들은 기체잖아. 그래서 비금속 원소라고 하고 이것은 22종 정도가 있어. 그러면 나머지는 금속 원소에 속한다라고 보면 돼. 우리 주변의 물질의 예를 들어보면, 자, 물, 아까 위에서도 물을 예로 들었었는데 물은 수소 또 산소로 구성되어 있지. 또 소금 같은 경우는 어떤 걸로 구성되어 있냐면 나트륨 원소, 그 다음에 염소라는 원소로 구성되어 있어. 그 다음에 한 개 더 설탕. 설탕도 탄소, 수소, 산소 등으로 산소로 구성되어 있거든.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여러 물질들은 모두 이런 원소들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원소의 이용을 보도록 할게.
일단 원소에는 굉장히 많이 있잖아. 우리가 지금 알려져 있는 원소가 118가지 정도 있다 그랬어. 그 중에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원소 중에서 10가지를 나타내 봤어. 자, 일단 수소는 가장 가벼운 원소고 폭발력이 있어. 가볍기도 하고 폭발력이 있기 때문에 우주 왕복선의 연료로 이용이 돼. 지금 여기에서의 포인트는 수소가 어디에 쓰이고 성질이 어떻다 간략하게 특징만 잡아주면 돼. 자, 헬륨. 헬륨은 공기보다 가벼워. 우리 놀이공원 가면 풍선이 위에 떠 있잖아. 우리가 입으로 후 불게 되면 이산화탄소가 모여서 이산화탄소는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바닥에 가라앉게 되거든. 그래서 헬륨 기체를 넣게 되면 공기보다 가볍기 때문에 풍선이 뜨게 되겠지. 자, 이런 성질을 이용해서 비행선의 충전 기체로 이용하기도 해. 산소의 경우는 공기 중에 약 21%를 차지하고 있어. 그러면 공기 중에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애는 누굴까? 질소야. 질소는 공기의 약 78%를 차지하고 있어. 그러면 대기 중에는 자, 질소가 대기 적어볼까? 대기 중에는 질소가 78%, 그 다음에 산소가 21%, 그 다음에 한 1% 정도가 다른 기체들이 모여 있다고 생각하면 돼. 대기 중에는 약 78%가 질소야. 그 다음에 21%가 산소인데, 자, 산소 먼저 볼게. 공기 중에 약 21%를 차지하고 우리가 숨 쉴 때 필요하잖아. 그래서 생물의 호흡과 연관이 있고 또 물질이 타기 위해서는 꼭 산소가 필요해. 그래서 물질의 연소에 이용된다 라고 보면 돼. 자, 탄소는 숯이나 흑연, 다이아몬드, 건전지의 전극에 이용이 되고 알루미늄은 우리가 많이 쓰고 있어. 알루미늄 캔이나 알루미늄 박 이런 거 많이 이용하고 있지. 자, 그 다음에 금. 금은 산소나 물과 반응하지 않아. 금이 만약에 산소나 물과 반응해서 색깔이 변하거나 그러게 되면 금이 소중하지 않을 거야. 근데 금은 산소나 물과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오래 두고 계속적으로 광택이 유지돼. 그러니까 우리는 뭘로 사용할 수 있어? 장신구로 사용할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규소. 규소는 반도체 소자로 많이 이용하게 되고 철은 건축 재질로 많이 이용하지. 자, 구리는 전류가 잘 흐르기 때문에 전선에 이용이 돼. 아까 얘기했네. 질소는 공기 중에 약 78%를 차지하고 그 다음에 다른 물질과 거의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과자 봉지의 충전재로 이용하기도 한다 라고 돼 있어. 그래서 각 원소마다 포인트만 잘 알아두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지금 원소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고 이런 원소들의 이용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이런 원소들을 도대체 어떻게 확인하면 될까를 보게 되는 거야. 자, 3. 원소의 확인을 보도록 할게. 원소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 먼저 설명하기 전에 크게 얘기를 하게 되면 불꽃 반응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선 스펙트럼의 방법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 먼저 불꽃 반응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 불꽃 반응에 의한 원소의 확인이라고 돼 있지. 자, 불꽃 반응은 금속 원소나 금속 원소가 포함된 물질에 불을 붙이면 원소의 종류에 따라 특정한 불꽃 반응색을 나타내는 현상이야. 자, 그러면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금속 원소만 가능하다는 거야. 여기에서 만약 비금속 원소가 나오게 되면 불꽃 반응으로 확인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금속 원소만 가능하고, 그러면 모든 금속 원소가 가능할까? 그렇지도 않아. 그래서 일부 금속만 가능하게 돼. 일부 금속만 불꽃 반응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고 봐야 돼. 지금 선생님이 써준 이것은 객관식의 비금속이라든가 아니면 모든 금속이라는 말이 가끔씩 나오거든. 그래서 구분해서 알아줘야 돼. 불꽃 반응은 일부 금속 원소를 확인하는 방법이다 라고 보면 되겠어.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금속 원소가 포함된 물질이라고 되어 있지. 자, 어떤 게 있냐면 예를 들어 볼까? 여기에는 자, 어떤 물질? 염화나트륨이라는 물질이 있어. 여기에서 여기 앞에 있는 염화, 염소는 금속이 아니야. 금속 원소가 아니고 나트륨 원소는 금속 원소거든. 그러면 지금 이 물질에는 금속 원소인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지? 그러면 불을 붙였을 때 나트륨에 관한 색깔이 나오게 돼. 그래서 원소의 종류를 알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뒤에 더 자세히 나오니까 뒤로 한번 가서 보도록 할게. 자, 먼저 불꽃 반응 색이 있어. 자세히. 불꽃 반응 색과 원소의 확인인데 일단은 여기에 지금 리튬, 스트론튬, 나트륨, 칼륨, 구리, 칼슘, 바륨 이렇게 7가지가 있어. 이 7가지에 대한 금속 원소, 이거는 모두 금속 원소겠지. 이 7가지에 대한 금속 원소에 대한 색깔들을 우리는 다 기억하고 있어야 돼.
색깔을 기억하지 못하면 문제를 풀기가 굉장히 어려워. 그래서 자, 리튬이 빨간색, 스트론튬이 빨간색, 나트륨이 노란색, 칼륨이 보라색, 구리가 청록색, 칼슘이 주황색, 바륨이 황록색의 불꽃 색깔로 나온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줘야 되고, 자, 일단 불꽃 반응으로 어떤 원소인지 알아보는 건데 자세히 좀 봐봐. 자세히 보니까 리튬과 스트론튬 두 개 다 무슨 색이야? 두 개 다 빨간색이야. 그러면 어떻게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어? 확인하기가 어렵겠지. 이럴 때 바로바로 밑에 나와 있는 선 스펙트럼을 이용하게 돼. 불꽃 반응은 굉장히 간단하게 실험해서 어떤 원소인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나트륨 노란색, 칼륨 보라색 정도는 충분히 알 수가 있어. 그런데 리튬과 스트론튬처럼 색깔이 똑같이 나오는 것은 눈으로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선 스펙트럼을 이용해서 원소를 확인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불꽃 반응과 선 스펙트럼 두 가지의 방법이 있다는 거 알고 있으면 돼. 자, 먼저 자세히 들어가 볼까? A. 성분 원소 중 불꽃 반응색을 나타내는 일부 금속 원소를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모든 금속이라고 하면 안 된다 라고 얘기했어. 그 다음에 비금속 원소는 불꽃 반응으로 확인할 수 없다. 비금속 원소는 불꽃 반응으로 확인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일부 금속만 가능하다. 그 다음에 실험 방법이 비교적 쉽고 간단하고 또 물질의 양도 적게 필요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실험할 수 있다는 거지. 그 다음에 중요한 문제가 나왔어. 이해를 안 하고 그냥 외우게 되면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성적이 조금 안 나올 수가 있어. 과학은 이해를 하고 나서 공부를 할 때는 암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자, 물질의 종류가 달라도 포함된 금속 원소의 종류가 같으면 같은 불꽃 반응색을 나타낸다 그랬거든. 그래서 여기에 얘가 두 가지가 나와 있어. 어떤 예가 있냐면 염화나트륨과 질산나트륨이 있어. 그러면 선생님이 불꽃 반응은, 자, 집중. 불꽃 반응은 금속 원소만 나온다 그랬지. 여기에서 여기 있는 이 염화, 질산이라고 적혀 있는 것은 비금속이야. 금속 원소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불꽃 반응으로 확인할 수 있는 원소들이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불꽃 반응으로 확인할 수 있는 원소가 어떤 거냐면 염화나트륨에서는 나트륨의 색깔이 나올 거고 질산나트륨에서는 여기에 있는 나트륨에 의해서 색깔이 나올 수 있다. 금속 원소만 색깔이 나오니까. 그러면 염화나트륨은 무슨 색깔이 나올까? 나트륨은 노란색이라며 얘는 노란색으로 나올 거야.
질산 나트륨도 나트륨이 있기 때문에 무슨 색으로? 노란색으로 나올 거야. 됐지? 자, 염화나트륨과 질산나트륨은 이름이 다르잖아. 이름이 다르면 전혀 다른 물질이야. 다른 물질이긴 하지만 똑같은 금속 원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색깔은 같다. 이렇게 알아둬야 돼. 자, 그 다음에 염화구리와 질산구리 같은 경우도 전혀 다른 물질이지 이름이 다르잖아. 염화구리, 질산구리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금속 원소가 있어. 어떤 원소? 구리라는 원소가 공통적으로 들어있네. 그래서 구리에 의해서 얘는 무슨 색으로 나오겠니? 청록색의 불꽃 색깔로 나올 것이고, 질산구리도 마찬가지야. 누구? 여기에 있는 구리에 의해서 청록색으로 나올 거야. 그래서 이 말은 물질의 종류는 달라도 포함된 금속 원소의 종류가 같게 되면 같은 불꽃 반응색으로 나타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중요했네. 그치? 지저분하니까 조금 지우고 선 스펙트럼으로 갈게. 자, 불꽃 반응색으로 확인할 수 없는 리튬과 스트론튬 같은 경우는 선 스펙트럼을 찍어야 된다 그랬어. 이 스펙트럼은 분광기라는 기구를 이용해서 이제 빛을 통과시킬 때 빛이 분산되어 나타나는 여러 가지 색깔의 띠를 얘기하는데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나게 돼. 어떤 형태냐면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연속적으로 무지개빛 색깔로 연속적으로 색깔을 띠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선 스펙트럼, 선 모양으로 불연속적인 이렇게 선 모양으로 나오는 이런 것들 두 가지의 종류가 있어. 우리가 금속 원소를 보기 위해서는 선 스펙트럼으로 확인해야 되고 연속 스펙트럼으로 확인할 수는 없어. 됐지? 그래서 선 스펙트럼에 들어가야 될 곳에 연속자가 들어가서 돼 있으면 안 돼. 금속 원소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선 스펙트럼을 이용해야 된다라는 거. 자, 금속 원소가 포함된 물질의 불꽃 반응색을 분광기로 관찰하게 되고 선 모양의 불연속적인 색깔의 띠를 가지고 있는 것이 선 스펙트럼이다 라는 거야. 아까 위에서 계속 반복하지만 리튬과 스트론튬은 둘 다 빨간색이었다. 눈으로는 확인할 수 없으니 선 스펙트럼으로 확인을 해본 결과 이 위에 있는 이 그림이 리튬에 대한 선 스펙트럼이고 밑에는 스트론튬에 대한 선 스펙트럼이더라. 이렇게 해서 두 가지의 모양이 다르니까 어떻게? 누가 리튬인지 누가 스트론튬인지 구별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선 스펙트럼의 특징 보도록 할게.
물질에 포함된 원소의 종류에 따라 선 스펙트럼에서 나타나는 선의 색깔, 위치, 개수, 굵기가 다르게 나타난다. 선 스펙트럼은 원소마다 다르며 원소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거야. 물질에 여러 가지 금속 원소가 섞여 있을 경우 각 원소의 스펙트럼이 모두 합쳐져서 한꺼번에 나온다. 만약에 리튬과 스트론튬이 섞여 있으면 여기에다 예를 들게. 지금 리튬과 스트론튬이 섞여 있게 되면 여기 그림이 이렇게 섞여서 나와. 리튬 자리에도 이렇게 다 포함돼서 나온다는 거야. 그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두 개가 합쳐져서 나오게 된다라는 이야기야. 자, 이제 마지막으로 문제를 대입해보고 마치도록 할게. 자, 선 스펙트럼을 분석. 아까 얘기했듯이 여러 개를 한꺼번에 찍으면 합쳐져서 나와. 이게 바로 물질 X야. 지금 이 물질 X에는 어떤 원소가 포함되어 있는지 몰라. 그런데 각자 각자 원소 A, 원소 B, 원소 C를 하나하나 하나씩 찍어본 결과 다음과 같은 그림으로 나왔대. 그러면 물질 X에는 어떤 것이 포함되어 있을까라는 거를 물어보는 문제야. 이거를 볼 때는 무조건 일치가 돼야 돼. 원소 A를 먼저 확인해 보면 자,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일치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 그런데 단 한 개라도 위치가 다르거나 굵기가 다르거나 하면 그것은 포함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고 보면 돼. 그러면 물질 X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는 거야? 원소 A는 포함되어 있지. 일치시켜 봤더니 모두 다 일치하네. 자, 원소 B를 볼게. 자, 일단 처음 선은 일치가 하는데 두 번째도 일치, 세 번째도 일치. 뒤로 쭉 가가지고 파란색 선을 보니까 이렇게 쭉 올라갔는데 물질 X에 없어. 그러면 얘는 원소 B는 물질 X에 들어가 있지 않다라고 얘기를 해야 돼. 자, 원소 C도 이렇게 해서 확인해 보면 돼. 쭉쭉 올라가서 물질 X에 있는 선과 다 일치하는지 확인을 해 본 결과 모두 다 일치하네. 그래서 원소 C는 물질 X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얘기하면 돼. 자, 결론은 원소 A와 C는 물질 X에 어떻게 돼 있다? 포함되어 있다 라고 보면 되겠어.